좀 늦지만 그래도 이렇게라도 하면 좀 이쁘게 볼 것이고 무조건 가야 돼 천국을.
아멘.
대답 안 하는 사람 지옥 가라는 거지. 나는 지옥과 천국을 79년도에 다 갔다 와서 삐쩍 말라갖고 기어다녔어요. 내 소원은 그때 하나님보다도 된밥 한번 먹어볼까? 된밥. 삼계탕 한번 먹어볼까? 이게 소원이었어요. 내 미움만 먹고 기어다니면서. 그러다가 하나님 80년도에 이 오관수 목사님 집회 때 불인지 뭔지를 받아갖고 그때부터 소망이 못 죽어. 절대 못 죽어. 나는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기 전에 절대 못 죽어. 절대 안 죽을 거야. 그래서 여기까지 살아오면서 야, 이 마지막에는 어쩌면 이 은혜를 하나님께 보답을 할까. 솔직히 말해서 이건 자랑이 아니에요. 나를 자랑이라고 생각하면 자기 마음이 저 뭐야 엉커키야. 엉커키 자기 마음이. 옥토가 되는 사람은 그래요. 맞아. 자랑이 아니야. 간증이야. 간증. 죽음에서 건져주신 주님의 은혜 어찌 다 갚으리까 이거야. 어쩌면 이 은혜를 갚으리까. 나 같아도 승질나면 확 잘라버릴 건데, 그런데 하나님은 자르지 아니하시고 더디하시고 참으시고 그 가운데 어머나 기어다니던 나를 불을 줘서 건강해서 이렇게 뚱뚱해져서 삐쩍 말던 내가 이래서 나를 또 쓰시네. 이 쓰신다는 것이 기적이라니까.
아멘.
식량자도 있는데 왜 여기 안 세우고 나를 세우셨는지 나 그게 또 거시기 하거든. 다니면 거시기 한 분이 많아요. 인물 좋고 똑똑하고 무엇이 1대지 2대지 3대지 하면서 아주 설교 잘하는 분들이 많은데 어쩌면 25년을 거침없이 여기까지 오게 하셨을까. 이제 도전받으라고 하는 겁니다. 간호사 됐던 목사님. 젊은이들은 뭐 하는 거야. 2층에서 떨어진 것처럼 앉아가지고. 나는 아직도 풀풀 마르잖아요. 자, 오늘도 은혜와 진리가 충만해서 오약단 오늘 믿음에 대해서 늘 얘기하지만 그냥 왔다 갔다 믿음이 아니라니까. 왜 계속 이렇게 쓰실까? 그냥 왔다 갔다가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예수를 만난 사람이 흔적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오늘 이 흔적을 찬양을 통해서 반주를 통해서, 자, 목사님 그 어쩌면 청량리에서 오셨나요? 저 펩시바.
아, 청량에서 서울 갔다가 모시고 왔어요.
펩시. 내가 펩시바라 했더니 인천에서 온 분이 펩시바는 코카콜라라. 아유, 그게 또 메시지야. 펩시바는 코카콜라래. 헵시바래. 헵시바 맞아요? 나는 나오는 대로 그냥 해. 펩시하고 헵시바고 좌우지가 이쁜 분들이 다 모였어요. 정말로 정말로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이 참 감사하고, 정말 집구석에서 밥만 잘해 먹으면 남편이 연금 나오잖아요. 소장 출신이라 서울대학. 아, 옛날에 84살에 서울대학이면 대단해요. 아무나 못 간다니까. 대답도 하는 거 봐. 서울대학 들어가지.
말 잘 듣고 집에서 짓고서 밥 잘하면 돈 잘 줘. 안 주니까 안 준다. 이번에 처음으로 좀 올려봐. 숙소에서 나는 절대 아니거든. 그때 대본 올려서 사람 대가네. 세월이 가니까 사람 대가네. 다 돼간다고 세월이 가면.
아멘.
자, 오늘도 이제 특송을 하기 전에 우리 요한복음 3장 16절 한 절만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다 아시는 구절을 읽으시고 특송하시고 이제 우리가 찬양하시고. 자, 요한복음 3장 16절. 애껴놨던 그 예언을 누구에게 내가 들을지 몰라. 저는 예언의 종이 돼서 다음 주에 돈 들어갑니다 하면 들어가. 이게 25년이에요. 그것도 애껴놨다가 보고서 이쁜 사람에게, 다 이쁘지만 다음 주에 돈 들어갑니다. 돈 들어간다니까. 자, 오늘 이 시간에 또 아유, 여러분들 목사님들이 다 영빨이 엄청나게 셉니다. 다 전국적으로 해방수해방 이런데 안 쓴 데가 없는 것이 얼마나 기도들 많이 합니까, 원장님들이. 그래도 하나님 백으로 갔다니까 내가. 자, 오늘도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이처럼 사랑하면서 오늘 우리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뭐였던 이 땅에서 사람들은 그래요. 자갈밭이 좋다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천국이 없다면.